선생님, 이번에는 이런 집에 살면 반드시 이사를 가야 된다.
음. 음.
어떤 집들이에요?
있지. 반드시 이사 가야 되는 집들이 있는데 본인들이 모르고 있을 때가 있어요. 그게 어떤 집이냐면 집, 아, 집에 있을 때 왜 나, 집에 나무가 있잖아. 나무가 뭐가 있냐. 문짝 같은 거. 집에 가구, 신발장 이런 거 다 나무잖아요. 그래, 문틀 이런 것도 나무고, 이런 데서 나무 쩍쩍쩍쩍 갈라지는 소리가 날 때가 있어요. 가만히 있는데 소리가 막 들릴 때가 있어요. 나무에서. 그럼 그런 집 이사 가야 돼요. 이 굉장히 안 좋은 징조거든요.
아, 왜요? 왜?
나무에서 가만히 있는 나무에서 막 소리가 날 수 있어요. 문틀에서도 막 소리가 날 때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 빙의된 사람, 어떤 사람은 거기다가 메밀묵을 갖다 놓대. <laughs> 도깨비터다 이러면서 메밀묵을 갖다 놓대. 도깨비터는 아니고 그런 징조가 나면 안 좋은 거거든. 그런 집 이사 가고요. 집에서 집집마다 있잖아. 특유의 자기 집에 냄새가 있어요.
있죠.
문 탁 열면은 그 집에 냄새가 있잖아. 근데 본인들은 코에 익숙하기 때문에 냄새를 잘 모르거든요. 그 냄새가 환기가 안 돼가 꽉 차가 있을 때 그런 집은 이사를 가세요. 내가 이게 좋은 기운이 들어와서 나쁜 기운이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고 계속 머물러 있는 상태거든. 환기가 안 된다. 냄새가 안 빠진다. 이상한 냄새가 난다. 집에서. 그러면 그 집은 당장 이사 가세요.
음, 일단 환기 안 되는 집하고 쩍쩍 소리 나는 집.
음. 집에서 어, 어, 나무 같은 데서 막 소리가 나. 갈라지는 소리 막 이런 거 소리가 날 때. 그런 집은 이사 가야 되는 집이 맞습니다.